내일 아마 이 민노총을 중심으로 해서 대규모 반정부 집회를 벌인다고 하고요. 왜 이렇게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집회가 집중되고 있을까? 가장 중대한 이유, 다음 주 금요일이겠죠. 십오일입니다. 이재명 대표의 첫 번째 선고가 나오는 날입니다. 그리고 또 민노총이 지금 집회를 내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쪽 세를 좀 이렇게 같이 합쳐서 하면 좀 숫자도 부풀려져 보고 이게 뭔가 다 되지 않느냐, 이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거죠. 지난 육 일 날입니다. 민주노총 조직쟁의국장 했던 성모 씨에게 징역 십오 년형을 중형을 선고했습니다. 바로 이 사람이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간첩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. 그럼 민노총이 대국민 사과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민주당은 어떤 입장인가? 국가를 전복하려고 그러고 간첩 활동을 버젓이 했다는 게 법원으로부터 인정받은 상황에서 그 조직인 민노총이 아무런 반성 없이 또다시 장외 집회를 열고 있다는 것, 그리고 거기에 민주당이 편승하고 있다는 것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민노총이 또 민주당이 분명히 대답을 해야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내일 서울 도심은 아마 집회로 뒤덮을 것 같습니다. 내일 아마 이 민노총을 중심으로 해서 대규모 반정부 집회를 아마 내일 세종문화회관과 그 다음에 숭례문까지 일대에서 벌인다고 하고요. 또 다른 노조들도 다 여기에 동참을 한다고 합니다. 아마 규모가 꽤 커질 것 같습니다. 또 여기에다가 전광훈 목사를 했던 우파들 집회도 내일 예정이 돼 있어서 정말 내일 이 서울의 도심에는 아마 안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집회 때문에 교통이 전체가 다 두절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주말만 되면 이제 시위가 벌어지고, 지난주에도 사실은 민주당 주최로 집회가 열렸지 않습니까? 아, 이 윤석열 정부 퇴진 집회가 열렸는데요. 자, 왜 이렇게 지금 이 시점에서 이렇게 집회가 집중되고 있을까? 물론 뭐 전국 자체가 지금 뭐 탄핵, 특검 뭐 등등 국면으로 굉장히 시끄럽고 어, 그러한 국면이기 때문에 있는 것도 있겠지만, 가장 중대한 이유, 즉 야당이 지금 이렇게 장외 집회를 어, 몰아가는 이유는 다음 주 금요일이겠죠. 십오일입니다. 이 이재명 대표의 첫 번째 선고가 나오는 날입니다. 즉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한 일 심 선고가 다음 주 금요일 날, 딱 일주일 남았네요. 어, 내려질 것 같습니다. 아마 이재명 대표 요즘 굉장히 초조감을 많이 주변에 피력한다고 합니다. 어, 왜냐하면 이제 이 선거법 위반 사건은 지금, 어, 당시에 김문기 씨 모른다라고 했던 것과 그 다음에 백현동 사건에서 국토교통부가 협박을 했다라는 부분에 대한 이제 허위사실 공표, 이 혐의로 인해서 지금 선거법 위반 사건이 이제 걸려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백만 원 이상의 형이 나올 경우에는 이재명 대표의 피선거권이 박탈됨과 동시에 또 야당은 지난 대선 때 받았던 국고보조금 사백육십억인가요?
이거를 다 토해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물론 뭐 일 심이긴 하지만 그래도 첫 번째 선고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제 굉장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위증교사 사건에 대한 이제 선고가 내려지는데 글쎄요, 뭐 얼마가 내려질지에 대해서는 뭐 제가 아는 분들은 뭐 어 이렇게 서로 내기도 하고 이러더라고요. 어 근데 제가 볼 때는 음 벌금형인데 글쎄 지금 뭐 속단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법률가들도 의견이 막 갈리더라고요. 어, 무죄가 나올 수도 있다. 아, 왜냐하면 이게 어떤 인지의 영역이기 때문에 알았냐 몰랐냐 부분은 어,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는 부분이 있고, 또 반대편에서는 아니다, 이게 지금 굉장히 중대한 어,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어, 이건 아마 벌금형도 어, 이 의원직 상실형의 벌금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전망이 굉장히 지금 엇갈리고 있고, 이 재판이 거의 한 이십 몇 개월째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꽤 오랫동안 재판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만큼 관심이 집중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야당은 어쨌든 간에 지금 장내에서, 즉 국회 내에서 그는 지난 국감 때 뭐 동행명령장 발부하고 뭐 하고, 그다음에 지금 당의 사법정의실천위원회 다시 또 띄우고 이 법원에 대한 압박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죠. 그리고 지금 장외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겁니다. 아마 이 기억은 지난번에 후쿠시마 폐수 방출이 있을 때, 그때 이재명 대표의 지금 구속영장, 이 저 체포영장이 발부가 돼서 영장실질심사를 했지 않습니까? 그때 이재명 대표가 명분이 후쿠시마 이 폐수 방류 반대하면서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당시 재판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 이제 단식을 한 거였거든요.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? 기각이 됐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 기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뭔가 이게 법원을 압박하면 판사들도 인간이기 때문에 압력을 이렇게 심해지면 아, 이게 그렇게 세게 때리지는 못할 것이다. 이런 아마 판단을 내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투쟁에 고조시키는데, 특히 원래는 지난주 집회가요, 제가 듣기로는 이재명 대표가 꽤 많은 사람이 나올 줄 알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국에 있는 당협에서 전부 다 동원을 했는데 문제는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. 지금 경찰 수사안으로는 한 이만 명 정도, 본인들은 뭐 삼십만 명이라고 그러지만 삼십만 명 숫자는 엄청 많습니다. 대략 한 이만 삼천 명 정도 나왔는데 그 숫자가 너무 적게 나오다 보니까 아마 제가 듣기로는 이재명 대표 그날 밤에 비공개 최고위원회를 소집을 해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적게 나왔냐, 열기도 없냐, 뭐 이런 이야기 했다라는 전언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원래 이번 주에는 대전에 가서 열기로 했어요. 이게 전국 순회하면서 이제 집회를 열기로 했는데, 근데 이게 대전에 가서 보니까 사람이 숫자가 많이 안 모이면 이게 좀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민노총이 지금 내일 이제 집회를 여기 일 차 총궐기 대회, 윤석열 정권 일 차 총궐기 대회를 내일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쪽 세를 좀 이렇게 같이 엎쳐서 같이 합쳐서 하면 좀 숫자도 부풀려져 보고 이게 뭔가 다 되지 않느냐, 이렇게 지금 추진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민노총 같은 경우는 탄핵을 주장하고 있지만 민주당은 아직 탄핵을 이야기를 하지는 않고 있지 않습니다. 끌어내리자, 퇴진 뭐 이 정도 주장하고 있는데, 그래서 탄핵이란 말을 쓰지 않는 조건으로 이제 같이 내일 아마 집회에 함께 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대규모 집회를 열게 되면 이제 아마 여러 가지 지금 본인들의 어떤 예전의 촛불 집회 뭐 그런 것들을 하는데, 이제 문제는 그거죠. 촛불 집회나 이런 것들이 성공한 배경에는 결국 일반 시민의 참여가 있었습니다. 아마 박근혜 대통령 그때, 어, 이 탄핵 집회 같은 경우도 실제로 그때는요, 어, 지금 이 새누리당이죠. 그때 당원들도 참가하고 그랬어요. 그리고 일반 시민도 꽤 많이 참가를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임계점을 넘어가는 거거든요. 즉 조직화된 사람들만 참석하느냐 아니면 일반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참석하느냐, 요게 이제 중요한 분기점인데, 아마 내일까지는 민노총이나 그다음에 민주당이나 조직화된 사람들 정도만 참석을 할 것이고, 이게 일반 시민 영역으로 아직까지 확대되기에는 아직까지 제가 볼 때는 이 불쏘시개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앞으로는 모르죠. 이걸 계속 이제 윤 대통령이 뭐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사안이 나오고 뭐 김건희 여사 관련된 문제가 나오고 하게 될 경우는 또 불을 붙일 수는 있는데, 내일의 집회가 그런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, 자, 그저께인가요? 지난 육 일 날입니다. 수원지법에서 중대한 판결이 하나 있었습니다. 아, 민주노총 조직쟁의국장 했던 석모 씨에게, 석모 씨입니다. 석모 씨에게 징역 십오 년형을 중형을 선고했습니다. 바로 이 사람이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간첩 활동을 했던 사람입니다. 근데 재판이 꽤 지연이 됐습니다. 지연 전술을 쓰는 바람에 지연이 됐는데 결국 일 심 법원은 이 사람에게 십오 년형이라는 중형을 선고했습니다. 그리고 금속노조 부위원장 출신인 양모 씨에게도 징역 오 년, 민노총 보건의료노조 조직실장에게는 징역 칠 년, 아주 중형을 선고했습니다. 근데요, 이들이 한 역할을 보면 민주노총 사무실에서 버젓이 북한의 지령문을 받고 회신을 하고 했다는 거죠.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이 석씨가 백이 회에 걸쳐서 북한의 지령을 받았고요. 보고문을 써 보낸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. 또 해외에서 세 차례 걸쳐서 북한 공작원과 접선을 한 혐의도 있습니다. 이 석씨 같은 경우는요, 이천십팔 년 북한의 지령을 받고 민노총 내부 통신망 아이디, 비밀번호 넘기고 이천이십 년에는요, 민노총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의 성향, 동향, 그다음 국회의원들 연락처, 그다음에 미군기지 관련된 시설, 근접 촬영 자료, 이거 다 북한에 넘겼다는 거예요. 그리고 이, 어, 당시에 북한으로부터 투쟁에 대한 구호, 어, 이 반보수, 어, 감정을 확산시켜라, 윤석열 퇴진 운동을 해라, 뭐 이런 어떤 지령들을 받고 구체적인 구호까지도 북한으로부터 당시에 받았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들은 내부적으로 무슨 지사장, 무슨 뭐, 어, 이런 이 팀장, 이런 이름을 부르면 서로 간에 소통을 했다는 거거든요. 근데 문제는 바로 이게 민노총, 이 저희 회사 근처입니다. 중구 정동에 있는 그 민노총 그 사무실에서 버젓이 북한의 지령을 받았다는 거예요. 제가 아마 기억납니다만 당시 제가 이 회사에 있다가 나가니까 국가정보원 요원들이 이 시커먼 이 방탄복을 입고 뒤에다가 국가정보원 엔아이에스 써서 아침에 이 압수수색 영장을 당시 집행하러 왔었어요. 그래서 상당히 그때 뭐 격렬하게 저항을 했습니다. 왜냐? 제가 나중에 물어보니까요. 이 민노총에서 왜 거기서 했냐라는 걸 들어보니까 절대 경찰이나 정-, 국가정보원이 민노총 사무실은 못 들어온다. 막기 때문에. 그래서 거기서 굉장히 자유롭게 북한하고 소통을 했다고 그래요. 근데 결국 그때 제가 국정원 어, 고위인사한테 들어보니까 국정원에서 그날 민노총을 압수수색하러 갈 때 그 요원들에게 오늘 혹시 불상사가 생길지도 모른다. 각오를 해라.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주 결기를 하면서 그게 압수수색을 들어갔다는 거예요. 그랬더니 들어가 보니까요. 그 피씨에 그대로 <laughs> 이게 남아있다는 겁니다. 보통 이제 이 북한 간첩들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숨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암호 처리하기도 하고 하는데 너무나 자연스럽게 그게 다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. 깜짝 놀랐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들이 보니까 어, 여기는 못 들어와 라는 것 때문에 여기서 자유롭게 아마 북한하고 교신다고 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지금 일 심 법원이 징역 십오 년을 선고할 정도로 지금 중대한 사안들이 확인이 됐지 않습니까? 그럼 민노총이 대국민 사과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진짜 민노총이 지금 이렇게 그때도 이들이 보낸 그 문구가, 문구를 가지고 이 당시에 장외 집회를 했는데 이번에 또 다시 장외 집회를 한다는 겁니다. 아무 반성이 없습니다. 더군다나 이 사람은요, 민노총의 가장 핵심인 조직쟁의국장, 즉 파업 같은 거를 조직화하고 전국에 있는 민노총 조직을 관장하는 사람이에요. 그런 사람이 지금 간첩을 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최소한 이 민노총이 정말 자제하고 뭔가 반성하고 해야 될 텐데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지금 이 시간까지 이 민노총이 반성한다는 입장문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. 근데 또다시 이제 이렇게 장외 집회를 시작하고 있고, 문제는 거기에 민주당이 함께 편승하고 있다는 거죠. 그럼 민주당은 어떤 입장인가요? 이 성모 씨의 이 일 심 십오 년 선고에 대해서 민주당은 어떤 입장인가요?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나라의 그 정당이라고 그러지만 이렇게 북한으로부터 버젓이 지령문을 받고 했던 사람, 그런 조직과 함께 또다시 집회를 한다? 그러면 최소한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은 있어야 되지, 되는 거 아닌가요? 뭐 예를 들어서 반정부 시위나 이런 거 하는 거는 뭐 제가 전혀 이건 우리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 문제 삼는 건 아닙니다. 그러나 국가를 전복하려고 그러고 이런 간첩 활동을 버젓이 했다는 게 법원으로부터 인정받은 상황에서 그 조직인 민노총이 아무런 반성 없이 또다시 장외 집회를 열고 있다는 것, 그리고 거기에 민주당이 편승하고 있다는 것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바로 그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민노총이 또 민주당이 분명히 대답을 해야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여러분 보시면서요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